안녕! 하영! 제가 있는 이곳은 타오스입니다. 타오스라는 지역 들어보셨나요? 미국 뉴 멕시코에 있는 지역인데요. native 분들이 거주하고 계신 곳이에요. 저는 이곳에 단기 선교로 와 있습니다. <laughs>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늘이 끝장나요. 하늘이 끝장나요. 타오스는 고산지대이기 때문에 하늘과 가까워서 이렇게 멋진 근사한 하늘을 볼 수가 있답니다. 구름이 끝내주죠? 이곳은 한라산 백록담과 같은 해발 이천 미터입니다. 건조하고 건조해요. 아침 저녁으로는 긴팔 긴바지를 입어야 할 정도로 춥고 낮에는 이렇게 뜨겁고 뜨거운 태양빛이 쨍쨍합니다. 뭔가 이렇게 말하니까 안 좋은 것 같지만 저는 이곳에서 있었던 오 일이 너무나도 행복했답니다. 여기 메뚜기 너무 많아요. 메뚜기 맞지?
방아깨비?
방댕이가 좀 가려운 것 같은데. <laughs> 여기는 pow wow. 맞아? Pow wow래요. Native 분들이 여기서 축제를 한다고 하네요. 우리는 그 축제 현장 <laughs> 이후에 쓰레기를 주우러 왔습니다.
이쪽으로 보이겠습니다. 축제를 하는 데고 축제는 안 했고.
축제 안 했대?
아, 미안한지 모르겠.
그렇다고 하네요. 근데 그 축제가 어, 네, 그렇대요. <laughs> 왜 놀려?
<laughs> 아무도 모른대요. 장우혁이다, 장우혁이다. 장우혁 씨 안녕. <laughs>
이건 진짜 카메라에 안 담기고 눈으로 봐야 이게 얼마나 얼마나 이게 이게 엄청 지금 눈으로 주면 눈으로 보면 엄청난 절경인데 이게 안 잡힌다니까요, 카메라에. 와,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아, 이거 진짜 안 담겨.
아, 냄새 너무 좋아. 공기가 이렇게 깨끗할 수가 없어요. 밤하늘의 별들은 정말 타오스만의 건물들도 아름답고요. 그냥 주변을 둘러보면 너무 아름다워요. 여기가 피서지 관광지로도 많이 오는 곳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타오스 어떠세요? 한번 와볼 생각 없으세요?
먹을만해요?
이게 뭐예요?
모르겠어.
어? <laughs> 약간 보기에는 뭔가
인디언.
닭고기
맞아. 닭고기 스튜 같은 거.
음,
아, 감자도 들었고.
아, 우와.
Spicy soup이라고 이분들이 만들어 주신 거예요.
아, 만들어주신 거예요?
먹어봐. 네, 근데 너무 배식이 끝날 때 와가지고 먹어봐봐.
아, 우와.
무슨 맛인가?
네, 먹어볼게요.
매콤한
짱 신기하지?
응.
아, 매콤해.
오?
그냥
약간 처음에는 그냥 뭐라 하지? 닭국물 같은데 갑자기 뒤에 확 매워.
오, 매워?
어, 뒤에 확 매콤해.
아, 칠리 소스를 넣어가지고.
Chili soup이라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이분들이.
음. 닭은 살짝 좀 뻑뻑하긴 하다. <laughs>
그치? 어. 그치? 갑자기 맵지?
어, 갑자기 짜릿해.
어.
근데 이 매운 게 계속 남아있어. 그 약간 마라 같아.
어, 맞아. 어, 입에 계속 남아있어.
그지? 그지?
응.
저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자, 안녕하세요. 어떻게 시작하죠?
뭐, 아, 지금 눌렀어요.
아, 자, 안녕하세요. 우리는 재즈스의 난요. 우리는 지금 fry bread 먹으러 갑니다. 그게 뭐냐면은 fry bread가 빵을 튀긴 거. Like 뭐냐 뭐라 그러지? 부침개라 그러나? 부침개라 그러는 것 같은데. 어디야? 어, 여기 아니야? 어디죠?
여기야.
아, 여기래요.
음.
Fresh fry bread.
소세지!
음.
여기? 여기
No photos, please.
오케이, sorry. 어, 뭐 했다고 힘들지? <laughs> Thank you.
Okay, so everybody listen up to me. So when the camera goes up,
좀 많네. 아, thank you. <laughs> Thank you.
You're welcome.